코웨이 블루휠스의 베스트 파이브입니다. 김호영, 오동석, 곽준성, 윤석훈, 김상열, 어제와 똑같은 라인업이 먼저 나옵니다.
네네.
이윤주, 조승현, 김민성, 이병재, 에카시 점자린 선수가 가장 먼저 여러분께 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양팀의 플레이오프 이 차전 일 쿼터 함께 출발하시죠. 오른쪽에 흰색 유니폼을 입고 있는 어, 그 코웨이 블루휠스, 그리고 왼쪽에 검은 유니폼을 입고 있는 춘천 타이거즈입니다. 자, 오른쪽 바깥에서 윤석훈 내곽으로 먼저 올려놓습니다. 아직 득점되지 않습니다.
어제하고 이제 거의 같은 패턴인데,
누가 먼저 이끌어 가느냐가 좀 중요한 요소일 것 같은데요.
네, 초반 기싸움이 굉장히 중요해요. 오늘 같은 경기는.
예. 자, 김호영이 자세 잡고 쏩니다. 깨끗합니다.
연속 득점 해주네요.
김호영의 예, 연속 포인트까지 만들어내는 김호영.
예.
지난 시즌, 아, 올 시즌이었습니다. 통산 오백 개의 어시스트를 달성하면서 팀의 큰 공헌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우중간 반대편 김상열이 잡고 쏩니다. 김상열 들어갑니다. 김상열이 어제 경기 득점 삼십이 점, 리바운드 열여섯 개, 더블 더블을 기록했습니다. 자, 초반에 지금 육 대 영으로 앞서가는 코웨이예요.
네네.
선수의 질주가 시작됩니다. 페인트 존 김호영 올려줍니다.
네.
지천명 슈터 김호영 선수가 또 한 번의 포인트. 예, 어제 석점 일곱 개 시도 가운데 네 개 성공했던 에카시 첨자린 자유투 깨끗합니다. 첫 득점 신고. 이번 시즌 에카시 첨자린 선수가 태국의 국가대표 선수로서 이번 시즌 우리 국내 리그에
네. 굉장히 슛이 좋은 선수예요. 근데 이제 이게 환경이 바뀌어서 그런지 아직은 우리나라에서는 그걸 못 보여주고 있어요.
예, 골밑 윤석훈의 포인트, 오동석, 김호영 커트, 이윤주 짧게 나옵니다. 이 대 이 상황. 스피드 올려보고 오른쪽 한번 살핍니다. 이윤주, 이병재 안쪽 투입되어 있고요. 조승현에게 시간 여유 있습니다.
네.
Fadeaway.
이제 분위기가 슬슬 넘어가죠?
조승현도 예, 득점으로 출발합니다.
<laughs> 지금 그걸 못하니까는 약간 어
네. 오동석 석점 꽂힙니다. 오동석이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오동석 선수 살아나기 시작하면 못 막아요.
예, 오동석이 이십이 년도에도 석점 이 위, 이 위.
<laughs>
자, 이번엔 어떨까요? 인사이드 김상열이 휘젓고 들어갑니다. Two shot.
어.
아, 득점이 상대 반칙입니다.
And one.
들어가지 않습니다. 중앙으로 오동석 좌우 살핍니다. 시간 여유 있고 노룩 패스, 김호영이 우측 코너 들어갑니다.
김호영 선수 오늘 슛 좋은데요.
팔 득점째.
그 어제 경기를 이, 이기고 아까 조승현 선수도 얘기했듯이 부상에 이제 관리를 좀 하겠다고 그러더라고요.
김상열 선수의 일 쿼터 마지막 마무리샷이 터졌습니다. 육 득점. 자, 조현석도 잠시 투입되었던 코웨이블루휠스 환하게 웃으면서 일 쿼터를 마무리 짓습니다.
예, 원포인트로 자기 또 몫을 해, 해주고 들어가네요.
아, 조승현 선수의 득점이었군요. 자, 조승현, 조현석 선수의 득점이었습니다.
조현석. 예, 예.
제주에서 지난 시즌 이적을, 이적을 했고 이번 시즌도 육 점 육칠의 득점. 자, 십구 대 육 트리플 점수차의 이상으로 양 팀의 일 쿼터 종료됐습니다. 예,
약간 안심을 하고 그래도 양동길 선수가 또 그만한 플레이를 해줄 겁니다.
예, 양 팀의 이 쿼터 함께 이어가시죠. 조승현 좌우 흔듭니다. 이은주, 이은주 스크린 받고 뱅크샷 불발. 우중간. 자, 어렵게 됩니다.
지금 춘천이 아직 경기를 그러니까 마무리해서 끝을 못 봐주네요.
예, 결국 코웨이블루휠스 입장에서는 지금 이십 점을 눈앞에 두고 있거든요.
네네.
김호영, 오동석 바로 연결, 곽준성 들어갑니다.
그렇죠.
곽준성이 오늘 첫 포인트를 기록해 줍니다. 아, 곽준 골밑 유려하게 플레이, 곽준성의 연속 득점.
지금도 pick and roll 플레이.
네. 내곽에서 외곽 오동석 석점 꽂힙니다.
아, 오동석 선수 이제 풀리기 시작하네요.
오동석이 오늘 두 개째 석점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네네. 이대 선수.
노룩 조금씩 조금씩 뒤로 물러섭니다. 윤석훈 사 득점 좋고요. 이병재 스크린 맞고 이은주 넘깁니다. 리턴 조승현 또 한 번 좌중간 미들 득점 이제 들어갑니다.
그렇죠.
만 조승현의 추가 득점. 자, 또 한 번 포인트. 자, 아무래도 김호영 선수가 오늘 정말 띄워줬고요. 리턴 사 초 조승현 겨냥합니다. 림 통과.
예, 이제 조승현 선수는 감을 잡은 것 같아요.
예, 이은주 순간이동 득점.
예.
조승현의 에이패스였습니다.
이제 춘천도 조금씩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양 선수가 살아나야 됩니다. 오펜스 파울. 바운드 패스 오동석이 이번엔 김상열 맞습니다. 또 한 번 pick and roll 득점.
아, 좋은 플레이 나왔습니다.
곽준성이 이 쿼터 육 득점 해주고 있습니다. 코웨이 다시 한번 노룩 패스 곽준성 꽂힙니다. 다시 이십 점 차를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 코웨이고요. 춘천은 따라붙기 시작합니다. 오, 들어갔어요.
예.
좌중간 뱅크 샷 조승현입니다.
조승현 하이 포스트 직접 올립니다. 또 칩니다. 십이 득점째. 이 쿼터에만 십 득점째입니다.
조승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석점 깨끗합니다. 석점을 꽂아줬습니다. 오, 지금 포인트까지 조승현 선수가 다시 살아나는 장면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예, 조승현 선수 이제 살아났어요.
어제 석점을 두 개였고, 그렇죠.
예.
원샷 플레이. 아하, 곽준성을 봤습니다만 연결되지 않았고요. 남은 시간 십 초 안쪽 조승현 선수가 마무리를 준비합니다. 직접 올려놓습니다. 아, 조승현 선수의 이 쿼터의 활약이 두드러졌습니다.
네. 제가 이 쿼터 초반에 말씀드렸죠.
예.
만약에 십 점 차로 만약에 이 쿼터, 저기 이 쿼터를 끝낸다면 게임이 어떻게 갈지 모르겠다고.
예.
근데 진짜 구 점으로 끝내네요.
자, 삼십사 대 이십오로 코웨이 블루휠스가 앞섰고 조승현 선수는 이 쿼터에만 무려 십오 득점, 십칠 득점을 했습니다.
<laughs>
저희는 잠시 후에 아, 전반 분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기는 고양시 재활 스포츠센터입니다. 쿼터 함께 출발하겠습니다. 화면 왼쪽에 흰색 유니폼 코웨이 블루휠스, 오른쪽 검은색 유니폼 춘천타이거즈. 빠르게 오동석이 잡고 쏩니다. 득점.
아, 여유 있네요.
예, 김상열 선수의 A패스였습니다. 오동석이 오늘 석점 두 개를 일, 이 쿼터에 각각 한 개씩 기록했어요. 에카싯 라인 들어오면서 쏩니다.
아,
깨끗합니다. 두 포인트.
지금 삼 점인 줄 알았는데 라인을 밟았다고 하네요.
예. 자, 두 포인트를 득점해주는 에카시 점자리. 오늘 가장 많은 득점 삼십이 득점이었습니다.
네. 어제 뭐 던지면 들어갔으니까요.
이은주. 그렇죠. 이은주와 조승현 크로스코트 패스 주고받습니다. 이은주 역시 그 위치 이은주 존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그 끝, 끝에 성공이 안 되네.
조승현. 조승현 돌파! One shot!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넉 점 차까지도 갈 수 있는 기회예요.
네네.
자, 조승현 선수의 개인 반, 어, 일단 석점 플레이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
그렇죠. 지금 플레이도 조승현 선수가 영리하게 파울을 잘 얻어냈어요.
예.
지금 곽준선 선수는 피해줬는데 그 부분을 더 꺾어주면서.
그렇죠. 석점 플레이 성공.
네.
삼 쿼터 절반 이상 시간 남았고요. 양동길 분주합니다. 양동길 골밑 득점.
춘천도 이 페이스.
김호영 십 초.
네.
김호영! 믿음직한 맏형의 플레이. 코웨이가 계속 리드를 챙겨오고 있고요.
네네.
춘천 조승현, 조승현 자신감 있게 득점. 안쪽 받아줍니다. 열렸습니다. 양동길, 김호영의 A패스.
아. 그렇죠. 이렇게 이지슛, 골밑슛 하나.
오동석 들어가요. 깨끗합니다.
예.
김호용. 삼 초. 삼 쿼터의 마무리.
던져야죠.
조승현 쏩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오십 대 삼십팔, 열두 점 차. 아홉 점 차로 시작했던 삼 쿼터가 열두 점 차로 종료가 되면서 코웨이 블루휠스 반백점을 만들었습니다.
네네. 춘천이 이 쿼터에 충분히 사, 아, 아까 사 점 차까지 쫓아와서 어, 좀 기대를 했는데 찬스를 지금 살리질 못했어요.
예, 자, 그렇다면 십 분간의 경기 어떻게 이어질지 함께 지켜보시죠.
사 쿼터 초반이 춘천에게 굉장히 중요해요.
예, 열렸어요. 오픈. High-low 전개. 양동길 포인트. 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골밑 싸움을 계속 붙이고 있어요.
예, 이윤주 열렸는데요. 잡고 쏩니다. 우중간에 이윤주 득점으로 갑니다. 자, 이윤주 선수가 현재까지 리바운드 여섯 개, 어시스트 세 개, 스틸 두 개, good defense 한 개.
네네.
곽준성, 곽준성 깨끗합니다. 곽준성의 슛감 좋은데요.
사 쿼터에 이용을 했어요.
그렇죠.
파울 작전으로.
예, 조, 예, 조승현 선수가 또 한 번 그 위치 마...
여기서 수비 하나만 하면 또 분위기 넘어가거든요.
오, 양동길이 팔을 쭉 뻗었어요.
아,
양동길의 득점.
큰 거 해주네요, 양동길 선수.
이, 예, 자, 오동석의 또 한 번 멋진 연결 시도가 있었고요. 그러니까 두 선수의 호흡이 이렇게 잘 맞아야 됩니다.
그렇죠.
Shot clock 오 초. 직접 방향을 수정합니다. 그리고 림 통과!
아,
이윤주 십사 득점, 십이 득점째. 자, 춘천 조승현 마음이 급합니다. 이윤주 골밑 two-man game.
네. 아,
오펜스 파울인가요?
지금 and one이에요.
아,
네네.
이윤주 들어갔습니다. 귀한 한 포인트 성공을 해냈습니다. 예, 그렇죠.
게임은 어떻게 될지 몰랐거든요.
잔여 일 분이 아쉬웠습니다.
네.
깨끗합니다. 또 한 번 포인트 석점을 꽂혔습니다.
그러면 이제 춘천이 조금 아까 그렇죠. 또 내일 경기도 있고 또 만약에 삼 차전 가서 이기게 된다면은 제주랑도
예, 깨끗합니다. 또 한 번의 석점. 조승현 선수의 울트라 포인트.
빨리 파울해야 돼요. 파울 작전 쓰려면 파울 작전 하려면 빨리 해줘야 돼요.
예, 연속 석점.
아, 저렇게 놔두면 안 되는데요.
자, 일 분요.
저는 아,
자, 전면적으로 압박 수비 펼치고 있어요. 또 한 번 석점 꽂힙니다.
네, 지금 이 연속 세 개째예요.
사 쿼터에만 석점을 몰아치고 있어요.
예,
와, 조승현 선수의 이 석점이 시간대를 조금만 앞서게 가져갔다고 하면 어땠을까 아쉬움이 나.
예.
에까지 점자리 잡고 쏩니다. 마무리 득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끝까지 안 들어가네요.
<laughs> 자, 양팀 경기 이렇게 종료가 됩니다. 코웨이 블루휠스가 오십구 점, 어, 뭐 이렇게 되면은 아, 육십구 점이고요.
네네.
육십구 점으로 오십육 점, 열석 점 차의 거리차를 내면서 상당한 기분 좋은 승리를 거뒀습니다.